함께 이 새 벽두 우리 20대 대통령 선거에 큰 관심의 한 부분이 쏠려 있는 허경영 대선 후보의 단독 정책 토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많이 듣고 있는 말이죠. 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고 도둑놈이 많은 것입니다. <laughs> 바로 이 허경영 후보께서 한 말씀, 이제 하나의 그냥 지나치는 말이 아니고요. 국민들에게 정말 실질적으로 가능할 수도 있구나 하는 그런 체감이 있는 이 말로 우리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로 그래서 오늘 여러 국민 여러분들께서 지금 진보답지 못하고 또 보수가 보수답지 못한 그 혼탁한 서로의 그 부정적인 면이 부각되고 있는 비호감 후보들이 함께 양립하고 있는 이 선거 상황에서 제3지대에 있는 허경영 후보가 우리 국민들에게 얼마큼의 관심을 가지고 있고 또 국민들을 위해서 무엇을 고민하고 함께 그 해답을 열어드리고자 하는가 하는 준비의 시간, 오늘 뜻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여론조사에서 보면요, 5.6%의 지지, 약 300만 명에 가까운 국민의 지지를 받고 있는 허경영 후보입니다. 과연 그 실전에 있어서 민생 정책 어떻게 국민들에게 펼쳐 보일까? 많은 사람들의 그 관심이 있습니다만은 방송 등을 통한 그 공적인 그 홍보의 기회가 차단이 되고 있어서 매우 안타까운 그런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급게 참다 못한 유튜버들과 양심 있는 방송, 언론에서 허경영을 제대로 알리기 위해서 골리앗 지상파 3사와 법원 그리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응해서 이런 토론의 장을 마련을 했습니다. 이것 또한 하나의 작은 혁명 이상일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오늘 진행 맡은 김병철입니다. 자, 오늘 허경영 정책을 알리는 단독 토론으로 100개 이상 채널의 유튜버들이 참여하는 한국 유튜브 언론연합과 항상 공정한 언론의 대명사 브레이크뉴스 그리고 재미교포의 방송의 자존심 TVK에서 공동으로 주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요, 녹화가 이제 진행이 돼서 국내외 미주 전역으로까지 함께 방영될 겁니다. 함께 해외에서도 이렇게 큰 관심을 가지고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이렇게 이 토론회가 기자 여러분들의 손끝과 발끝에서 거의 보도가 되면 과연 이 골리앗 지상파 3사와 법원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허경영 후보의 이런 정책의 홍보의 계기를 무조건 차단하기만 할 것인지에 대한 의문과 또 한 번의 국민 여러분들의 관심 속에 그 합리성 여부가 따져졌으면 하는 바람을 갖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자회견에 앞서서 먼저 허경영 후보의 정치 현안에 대한 기조 연설이 먼저 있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경청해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우리 기자, 우리 허 후보 토론, 허경영 후보 단독 토론에 이렇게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 여야는 선거법을 중앙선관위의 선거법을 잘못 만들어 놓은 게 언론사들이, 비중 있는 언론사들이 여론조사를 의뢰해서 5% 이상 나오는 사람을 TV 토론에 참여해 주겠다. 이렇게 법적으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언론사들이 누구를 참여시켜서 여론조사를 하든 그건 자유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언론사들이 똑같이 허경영은 참여를 시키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여론조사 5%를 어떻게 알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한 말이 없습니다. 그 여론조사를 참여해 주지 않으면 20%가 되더라도 TV 토론에 못 나간다. 이런 뜻인지, 아니면은 여론조사를 중앙선관위가 의무적으로 1회에 걸쳐서 해가지고 프로테이지에서 5%가 안 되는 사람은 제외한다든지, 이게 정상인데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애매모호하게 언론사들이라야 되고 유력 전국적인 언론기관이라야 되고 그 사람들이 여론조사해서 5%가 나와야 TV 토론에 참여할 수 있다. 메이저 TV 토론에 참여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중앙선관위에서 원하는 언론기관들이 허경영을 그곳에 넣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허경영은 몇 프로 나오는지 알 수가 없죠. 그런데 그 자격 미달되는 언론사들이 여론조사에는 저를 넣어줘요. 그래서 5.7%가 두 달 전에 나왔고 어제 그저께 얼마 전에 5.6%가 나왔습니다. 그런 후보를 언론사들이 지금까지 유력 중앙선관위에서 인정하는 유력한 언론사들이 한 번도 여론조사에 넣어주지 않는다. 이것은 선거법 위반입니다. 중앙선관위 직원들은 직무유기에다가 또 언론사들은 자기들이 원하는 사람만 여론조사에 넣어주니까 그걸 공정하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3위인 후보를 여론조사에 빼므로써 4위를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여론조사에 안철수 후보와 똑같이 여론조사를 했으면 3위가 그대로 유지됐겠죠. 또 처음 그들만큼 여야 후보만큼 그들이 만여 번 나올 때 제가 한 번 정도 나오는데 뭐 그게 그들이만큼 제가 나오면은 1강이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허경영 후보가 1위, 그 외 후보들이 2위, 3위가 되고도 남았을 거예요. 그렇게 이렇게 불공정한 언론을 제가 지켜보다 못해서 오늘 이렇게 직접 TV 토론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불공정한 선거제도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언론사에서 바로잡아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선거에서 반드시 대통령이 되어서 여러분들에게 700만 신용불량자들 그리고 파산을 앞두고 있는 우리 많은 소상공인, 영세 자영업자들 그리고 국민 결혼 못하고 독신으로 생활하고 있는 수많은 청년들, 여성들, 제가 돈 걱정 없는 세상, 결혼 걱정 없는 세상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힘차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왜?